안녕하세요 오늘도 이 제라늄으로 가지고 다시 찾아뵙는데요 제가 제라늄 지난 동영상에 제라늄 이보다 삽목 더 쉬울 순 없다 해가지고 올렸는데 그거 보고 많은 분들이 어참 쉽다 뭐 이런 반응도 있으신 반면 아직도 어려워 하시는 부분이 있고 질문이 참 많으셨어요 그래서 음. 제가 유튜브에 그 댓글을 달다가 다시 한번 더 정확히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에 삽목 어, 이보다 더 쉬울 순 없다 2제 2탄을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다시 이 제라늄의 삽목 삽수 채취부터 삽목까지 그 전과정을 다시 한번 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한번 지금 다시 볼까요? 이 제라늄은 어, 여름에 굉장히 취약해요. 그래서 삽수를 채취를 해서 삽목을 할때 사실 한여름은 피하는 편입니다. 한여름에는 이, 이 삽수 목대가 잘 물르거든요. 그러나 이 방법대로 하시면 여름에도 얼마든지 한여름에도 이 삽목이 잘 되니까 한번 잘 보시고요. 이 방법은 1년 내내 가능하더라고요. 제가 이 한여름이든 한겨울이든 물론 제일 잘 되는 계절은 봄하고 가을, 그리고 한겨울에도 실내에선 아주 잘 됩니다. 그래서 이뭐 산목을 추천을 할 때는 뭐 그런 계절을 따라서 해라 라고 하지만 한여름에 저는 그래도 아주 아주 성공을 다 잘하고 있어요. 먼저 삽수를 채취를 해야 되는데 이 삽수가 이제 삽목할 그거죠. 근데 이게 모준데, 이제 삽수를 다 뜯어내고, 지금 여기는 너무 굵어요. 근데 이 굵어도 삽목은 잘 돼요. 그렇지만, 이렇게 너무 굵은 삽수보다는, 어, 조금, 한, 요것도 지금 적당하지는 않은데, 여기 보시면, 지금 요 정도 굵기. 네, 요 정도 굵기가 좋구요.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삽목을 막 요런 아이들 띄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요거보다는 조금 더뭐 굵지만 아주 가느다란 어, 나무젓가락의 반만한 굵기의 삽수 그런 거는 잘 모릅니다. 그래서 지금 굵기로 본다면 요 정도 삽목을 할수 있는 삽수가 지금 적당하다고 볼수 있고요. 요거보다 더 얇아도 돼요. 근데 지금 제가 다 삽수를 지금 채취를 견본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나마 여기에서 요거를 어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기에 보시면 요기, 요 녀석이거든요. 요기 한번 삽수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위로 잘라내 보시면 한 요정도 굵기 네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잎사귀는 한 3-4잎 정도만 놔두시고 어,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되고요 요렇게 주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물잘 먹으라고 사선으로 약간만 쳐주고 요런 상태에서 이제 삽수를 이제 얻었구요. 요거를 삽목을 할때 하루를 묵혀서 여기를 말렸다가 해도 되고, 그냥 해도 됩니다. 근데 어떤 분들은 꼭 말려야 된다. 이렇게 원칙을 세우시는데, 저는 한 번도 말렸다가 한 적이 없거든요. 그 어차피 저명관수 물에 들어갈 거고, 말르나 안 말르나 그 부분은 크게 상관이 없었습니다. 단지 잘라내는 요 가위. 자르기 전에 꼭그알올로 한번 소독해 주는 거는 굉장히 어, 중요하고 좋은 거 같습니다. 요 삽목을 할 삽수를 어떻게 하느냐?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지난번 영상에서 올렸던 그거거든요. 여기 상토 흙에다가 그냥 요 정도 그냥 살짝 꽂아주세요. 요 정도. 이게 지금 여기 삽목할 목대가 한요 정도 길면은 좋은데, 목대가 지금 제가 짧은 걸 했잖아요. 근데 이거를 여기까지 만약에 담궈서 흙에 푹 꽂는다 그러면, 물르기가 쉽습니다. 이 잎사귀가 올라가는 부분은. 그래서 요까지, 첫 잎사귀 시작되는 부분 요까지만 살짝 담궈 주시고요. 흙을 덮어 주셨겠죠? 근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하실 때는, 요 삽수의 삽목이 좀긴게 좋습니다. 그러면 꼽는 부분이 더 많아서 흔들리지가 않을 거니까요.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흙에 꽂아준 다음에 물을 지금 여기 보면 삽수가 요까지 올라가, 있, 요 정도까지 올라가 있겠죠? 그러면 물을 요 정도까지 채우면 됩니다. 여기 지금 하얀 선, 이게 제가 저면 관수로 했기 때문에 물이 처음에 이 정도로 채우고 계속 줄어들다가 또 채우고 한번또 줄어, 그냥 자연적으로 줄어드는 거죠. 그거 두 번만 한 다음에는 그냥 그렇게 줄어드는 거두번 정도만 한 뒤에는 위에서 물을 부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제가 심어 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영양분 없는 흙에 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. 그게 뭐냐? 씻은 마사토. 마사토도 이게 씻은 마사토가 있고 물에 안 씻은 마사토가 있어요. 안 씻은 마사토는 물에 씻으면 진흙이 나옵니다. 흙가루. 근데 그거 채로 심으면 안 좋아요. 그래서 제일 좋은 건뭐안 씻은 마사토는 집에 와서 씻어서 버리고 그 사용을 하면 되고요. 지금 이 마사토를 씻었기 때문에 밑에 흙 같은 게안 보이죠? 물은 요 정도 차 있습니다. 물은 한요 정도 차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다가 삽수를 꽂아주는데요. 이런 식으로. 꽂아 놓으면, 이게 지금, 이렇게 아, 키가 짧거나 아니면 아, 성공 확률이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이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. 저는 이 커피컵, 테이크아웃 커피컵을 하나도 안 버리고 집에 막 이만큼 쌓아 놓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제가 삽수, 삽목할 때 씁니다. 이거 완전 좋아요. 이 상태로 이게 이 마사토가 좋은 이유는 이 돌이 무겁기 때문에 얘를 꽉 눌러줘요. 그래서 흔들리지가 않습니다. 삽수가 그래서 뿌리 내리기에 좋고 그다음에 이 저면 관수 화분에다 할 때는 이게 물이 빠지니까 저면 관수로 하지만 얘는 어 저면 관수로 할 필요가 없죠. 물을 아예 담아두니까요. 근데 하나 나쁜 점은 뭐냐? 얘가 뜨거운 햇빛에다가 이렇게 창가나 아니면 햇잘 받으라고 더운 데다가 이렇게 놓잖아요? 그러면 이 투명 컵이니까 해가 그대로 투과가 됩니다. 그리고 이 안이 더워져요. 데워지니까 물이 여기에, 데, 여기서 데워지는 것보다 여기로 데워지는 물이 훨씬 더 뜨겁습니다. 그러면 얘가 폭망합니다. 그냥 얘가 녹아버려요. 흐물흐물. 죽어버리죠. 그리고 그래서 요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. 지금 여기 바람도 막아주잖아요. 우리 거실에 에어컨 틀잖아요. 거실 창문 옆에 에어컨 틀어져 있는 거기, 그냥 거기에다가 요렇게 그냥 놔두면 돼요. 에어컨 틀어져 있는 내내 햇빛 안 봐도 됩니다. 그냥 반 그늘에서 약간만 들어오는 해만 있어도 지금 삽목할 때는 괜찮고요. 그 요런 방법을 쓸 때는 성공 확률은 높지만 온도가 32도 이상 높은 데에서는 안 된다는 걸 아시면 되고 그러면 봄 가을 겨울에는 완전히 이 방법으로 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한여름에는 요렇게 지금 여기서는 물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물론 32도가 넘는 온도에서는 바깥에 있으면 아주 햇빛을 쨍쨍 쬐는데 있으면 이 물이 이 안에서 더워지죠 화분도 더워지고요 그거는 햇빛이 뜨거운데 있는 거는 어떤 방법으로 해도 얘가 녹아요 그런데 이렇게 담궈 가지고 그냥 신경 안 쓰고 바람이 일단 여기서부터 이렇게 통해 주잖아요 그러면 어, 아무리 더운 날씨라도 이 계단이나 아니면 음. 그 우리 아파트 베란다 그늘진데 이런데다가 넣놓으면은요 어 그냥 그런대로 이렇게 잘 삽목이 됩니다. 이게 지금 한달 조금 넘은 넘게 되서 삽목을 한 건데요. 그냥 저는 책상 밑에 놔뒀어요. 책상 밑에 놔두고 물 버주고 잊어버리고 있다가 한 일주일이나 열흘쯤 됐을 때 한번 물 한번 갈아주고 그거 두 번만 갈아주고. 그 다음부터는 위로 물을 그냥 조금씩 조금씩 주면 돼요. 홈뻑 주는 게 아니고, 위로 물을 흙이 마를 때쯤 돼서 한번 주고, 또 위로 물이 흙이 마를 때쯤 돼서 한번 주고, 그러면 아주 건강하게 잘 뿌리가 내려요. 한번, 이거 지금 한달 정도, 한달좀 넘었으니까, 한번 뿌리가 얼마 내렸는지 볼게요. 뿌리 내렸는지 보려고 하면 이거를 쑥 뽑으면 뿌리가 다 끊어집니다. 왜냐하면 지금 내린 뿌리는 아주 약한 뿌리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렇게 흙을 뒤집어가면서 잔 뿌리가 잘 일어날 수 있도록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동영상을 찍지만 얘는 잘 키워야 하니까요. 어떻게 잘 뿌리가 내렸는지 한번 살살살 네. 이 정도 내렸습니다. 지금 보이시나요? 음, 이정도꽤 오래 걸리기는 하죠. 한 달, 한달좀 근데 다른 방법으로 삽목을 해도 한달 이상은 걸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뿌리가 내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이 지금 3장, 4장 정도를 이렇게 해도 밑에 입은 하엽이 됩니다. 근데 요거를 하엽진 거를 어떤 분들은 그냥 똑 이렇게 따줘요. 따주면, 물론 아주 하엽이 잘된 거는 그냥 건들기만 해도 뚝 떨어지는데, 이 제라늄은 잎사귀를 어떻게 떼어내느냐면요. 이것도 아주 중요한 거예요. 지금 보시면, 이거, 이, 이게 얘가 모주 중에 하나인데, 요게 잎이 노랗게 됐잖아요. 그러면 얘를 따주고 싶어요. 여기에서 이거를 따주면 따주는 요 부분이 상처를 입어가지고 거기서부터 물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따주는 방법은 여기에서 짧게 그냥 가위로 똑 잘라주세요. 요거 노란 거 가위로 똑 잘라주세요. 요렇게 잎사귀에 줄기를 남겨주면은요. 얘가 한 일주일 정도면 요런 식으로 변합니다. 요렇게 요런 식으로 노랗게 변해요. 요, 요 줄기가 그러면 건들면 그냥 톡 떨어집니다. 그러면 상처가 나는 게 아니고 스스로 얘가 이 안에서 아물어요. 아물어가지고 그냥 얘가 그냥 똑 떨어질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됩니다. 그리고 한여름에는 재라늄 관리를 <laughs> 하실 때요. 요런 하엽된 뭐 잎받침 같은 거 있잖아요 요런 거는 떼어 주면 여기서 곰팡이가 발생을 안 해요 그래서 곰팡이 병을 예방할 수 있고요 요런 거 집에서 관리할 때 그냥 이렇게 집게 같은 걸로 이렇게 떼어 줘도 되고요 그냥 요거 제거를 해 주는 게 좋습니다 요렇게 요런 거 떼어 주시고 그 부분에 왜냐면 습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곰팡이가 생기거나 물루는 어, 물름병이 오게 하는 요인이 되기 쉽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제라늄에 잎사귀를 정리하실 때는 꼭 이거를 뚝띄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얘 잎도 지금 상처를 입었거든요. 그러면은 이게 이제 햇빛에 너무 탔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. 여기 보시면. 요게 지금 삽수가 하나 또 하나 올라오고 있죠. 요 삽수가 올라오고 있는데 이 잎을 안 따주면은 영양분이 얘 상처를 치료하는 데다 들어가요. 그러니까 얘가 더 빨리 못 크는 거죠. 그래서 요럴 때 요거를 잘라 줍니다. 잘라주면 얘가 더 빨리 자랄 수 있겠죠. 마찬가지로 이 잎도 이제 노이끼리 해지잖아요. 여기 옆에 끝 부분도 이렇게 있고 잎사귀가 이렇게 되면 스스로 치료하려고 영양분을 더보내고 그럽니다. 그래서 잎사귀를 따주는 거고요. 지금 여기 이제 제가 잘라서 여러 번 삽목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놔두면 이렇게. 이렇게 스스로 노랗게 변한거 보이시죠 이렇게 줄기가 스스로 말라 가지고 노란 모습을 보이면 이렇게 똑 떨어져요 잡아서 이렇게 보이면 이렇게 스스로 똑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물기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럼 이렇게 떨어지면은 상처도 안 생기고 거기서 물음병도 안온다 이제 잘 관리해 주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꽃이 폈다가 지는 꽃대거든요. 이런 것도 잘라주셔야 돼요. 이렇게 바짝 잘라주시면 요 사이에서 지금 보시면 여기 잘라준 꽃대고요. 요 사이에서 지금 또 뭔가 하나 올라오죠. 여기는 또 삽수도 올라오지만 꽃대가 또 올라올 확률이 큽니다. 지금 아직도 여기 보시면 꽃대가 달려 있어요 여기 꽃대가 달려 있고 또 여기 보면 여기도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직도 어뭐 얘는 한한 여름이고 그렇지만 제가 이 요즘은 밖에 그렇게 안 내놓거든요. 햇빛을 직접적으로 세게 하지 않습니다. 그러기 때문에 음. 꽃대가 계속 올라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잎사귀가 이 제라늄이 너무 이렇게 막 잎사귀가 이렇게 넓어도 안 좋은 거거든요. 그 왜냐하면 통풍을 방해해요. 이게 이렇게 눕혀서 보면 여기에 바람이 숭숭숭숭 잘 통해야 돼요. 그래서 바람이 잘 통해야 다른 나무에도 곰팡이가 안 생기거든요. 근데 잎사귀가 이렇게 너무 넓은 게 이렇게 차지하고 있으면 요쪽 부분으로 가는 바람을 방해합니다. 그래서 저는 너무 큰 잎사귀는 떼어주고 조금 이런 부분도 방해하는 건 떼어주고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죽은 줄기 보이시면 여기는 지금 죽은 줄기거든요. 죽은 줄기 떼어주고 이쪽도 여기 부분에 이건 좀 남겨둬야겠습니다. 왜냐면요 삽수가 너무 작아서 이 잎을 떼주면 아직은 영양분을 전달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좀이 부분이 잎사귀가 너무 큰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잘라주고 요거는 꺾어진 잎사귀 하나 있는 거 잘라주고 이렇게 네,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면 음, 듬성듬성해 보여도 잎사귀는 또 금방 자라거든요. 그래서 일단 통풍이 잘되고 벌레가 안 끼고 깍지벌레 안 끼고 네 곰팡이 무름병 안 오게 관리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관리는 보여드렸고 그다음에 삽수도 지금 뿌리 자란 모습도 이제 보여드렸습니다. 그러면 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요거는 봄 가을 겨울에 하기 딱 적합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바람이 안 통해도, 뭐, 요 정도 갖고도, 그러니까 습하지 않을 때, 요렇게 습하지 않을 때 삽목하기에 딱 좋은 방법. 요거는 요즘 해도 되고, 요거는 그냥 1년 내내 이런 식으로 삽목을 해도 되지만, 아, 이, 이 삽수, 삽수가 꽂힌 그 부분까지만 물을 채워야 된다. 만약에 삽수가, 이거는 지금 이 삽수의 이 목대가 길잖아요. 이거를 이만큼 꽂았어요. 이만큼 꽂았는데, 물을 연만큼 채웠다. 물을 더 많이 채웠다. 그러면 무릅니다. 그래서 저면관수가 참 편하고, 잘 되고, 좋은 면은 분명히 있는데, 아, 근데 그, 그냥 처음에 물 부어줄 때, 흙 높이만큼이나 아니면 또, 이, 나무, 이, 잎, 이, 복대가 들어간 그 부분 여기까지 물을 채우거나 이러는 거는 아닙니다. 그래서 그 부분만 유의하시면 이 저면관수는 이것도 지난번 그때 보여드렸던 애들이거든요. 저면관수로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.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화분을 보시면 알지만 물이 이만큼까지 제가 채우, 여기 막 뿌리가 여기까지 나왔네요. 음, 아이고, 뿌리 하나 잘라졌다 아까워라. 여기 지금 뿌리가 막 뚫고 나올 정도로 지금 뿌리가 엄청 얘는 지금 두개를 한꺼번에 심어 놓은거 거든요 화분이 지금 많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, 이 이제 이제 옮겨야 겠죠 근데 이 처음에 하면 물이 여기까지 채, 채워지지만 나중에 서서히 말라서 여기까지 말랐을 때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물을 한번 더 채워주고 그 다음에는 그냥 두번째는 물이 쭉 마를 동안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는 위로 조금씩 그냥 두 번째 물 마름 끝나고 나서는 그냥 조금씩 조금씩 부어 주면 그냥 요 바닥에 요 정도 그냥 바닥에 요 정도 물이 고여 있는 정도입니다. 요렇게. 이렇게. 요 이렇게. 상태로 저는 그냥 놔둡니다. 위로 조금씩 물을 주면 요 정도 뿐이 안 고여서 그냥 있거든요. 그러면 그 상태로 이제 있는 거죠. 얘도 삽수 이렇게 삽목을 하고 나서 얘는 꽃이 폈었어요. 그래서 꽃대가 길게 올라왔었기 때문에 꽃 보고 나서 이제 얘는 이제 다시 다큰 대로 옮겨야 되죠. 이렇게 해서 어, 지금 오늘 이저명 관수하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어, 이게 삽수 채취하는 거, 그 다음에 여름에 물 관리. 전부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. 어, 그래도 또 어, 물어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습니다. 항상 언제나 궁금하신 거는 질문을 해주시면 성실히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재미난 거 하나 보여드리고 이, 맞춰볼까 하는데요. 저번에 제가 그 지난 영상에서 파인애플 우리 사먹으면 깨같이 조그만 씨 심, 그 보이잖아요. 그 씨를 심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, 이게 지금 꽤 크게 자랐습니다. 아, 이거 조금 삔떠나갔네요. 요게 보면 이게 파인애플이에요. 그 진짜 눈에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요만한 아주 작은 씨앗을 하나 심었는데, 이게 어느새 이렇게 커가지고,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냥 이것도 그냥 작은 씨지만 키우는 재미로 키워보니까 재밌습니다. 근데 얘도 똑같이 재래는과 같이 저면 관수를 해 놓은 거거든요 항상 흙이 촉촉하게 젖어 있었고 지금 뭐이 안에 보면 제가 이 컵으로 실행을 했었습니다 이것도 계속 제가 실험을 하면서 지켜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, 오늘 동영상이 제라늄 키우시는 우리 제라늄을 사랑하는 모든 구독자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